네, 계속해서 동종 동질 물품의 비교가격 채택 여부 질의 검토를 하겠습니다. 자, 구매자는 판매자입니다. 판매자. 판매자의 자회사입니다. 특수관계가 있죠. 그러면 3년 설립되어 판매자로부터 맥주를 수입하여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본사가 03년 6월에서 06년 12월 동안 수출 판매한 맥주의 단가는 원가 가산법으로 산출된 거래가격으로 동일하였습니다. 본사는 그동안 원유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 변동, 유로화의 강세에 따른 환율 조정 결과 가격 인상 요인이 발생하여 본사는 거래가격을 어느 정도 인상하기로 조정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원가 가산법을 이전 가격 방법 쓰고 있다. 원가 가산. 자, 수입 가격이 인상되는 경우 종전의 수입 가격이 상대적으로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바 미래 인상된 가격이 관세법상 종전 가격이 특수관계자의 가격 결정에 좀 영향 여부와 관련된 비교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가격이 올랐으니까 이 특수관계가 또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인지, 그 다음에 특수관계자 간 가격 비교의 방법으로 사용되지 않는다면 미래 인상된 가격, 인상이 되겠죠. 미래 인상된 가격이 관세법상 종전의 2방법 내지 3방법 평가 시 비교가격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게 특수관계자의 가격이 올라가니까 나중에 비교가격으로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인지 하는 문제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100원이었던 게 100원에 수입했는데 110원으로 인상이 됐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100원이 그동안에 관세평가를 100원으로 했었는데 인상이 됐으니까 앞으로 미래 가격이 이게 비교 가격으로 해가지고 야 10원만큼의 세금을 더 내, 이럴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죠. 그거가 가능성이 있는지, 미래 가격. 과거의 실적 가격이어야 되는데 사실은 관세 가격으로 인정된 사실이 있었던 가격이니까 아닌 거로 대충 느낌이 나오겠죠. 자, 우선 검토해 보겠습니다. 쟁점 1에 대하여. 자, 인상되는 거래 가격이 이전 수입 물품에 대한 특수관계의 거래 가격 결정 영향 여부를 입증하기 위한 비교 가격이 될 수 있는지 여부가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관세평가협정 제1조 1항 라오에 보면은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특수관계가 없어야 하는데, 만약 특수관계가 있다면 거래 가격이 동조 제2항의 규정에 따른 요건을 만족할 때 거래 가격을 수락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수관계가 없어야 되고, 근데 특수관계가 만약에 있다면 이런 정상적인 거래 가능 등의 요건을 갖춰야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동조 제2항은 특수관계자 간 거래 가격이 다음 가격 중 어느 하나와 매우 근접함을 수입자가 입증하면 제1방법으로 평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어떤 거랑 비교해보면 동종, 동질 또는 유사물품을 동일한 수입국에서 수출하기 위하여 특수관계가 아닌 자에게 판매할 때의 가격, 이건 인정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5조의 규정에 따라 이거는 뭐냐면 동종, 동질, 유사물품 가격인데 이미 결정이 된 겁니다. 결정된. 그 다음에 이거는 유사물품 가격이죠. 유사물품 가격. 자, 위 기준을 적용함에 있어서 상업적인 단계나 수량 수준, 제8조에 열거된 요소, 그리고 비특수관계자에게 판매하는 때에는 판매자가 부담하지만 특수관계자에게 판매 시는 판매자가 부담하지 아니하는 비정이 입증된다면 그 차이가 고려될 수가 있습니다. 조정을 하는 거죠, 이 사이에서. 따라서 동일 구매자에게 판매하는 인상된 거래가격, 인상된 가격은 이전에 과거에 이 물품 가격하고 비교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우선 이건 인정받은 사실도 없고, 그래서 이 예시 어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관세법 시행규칙 제5조의 비교가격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구는 제가 편집하다가 이게 <laughs> 잘못 들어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 앞에서 우리 위스키에 관해서는 이미 로얄티 그 사례 분석에서 한번 했던 문제입니다.
자, 쟁점 2입니다. 쟁점 2는 인상된 가격이 특수관계자 간 가격 비교의 방법으로 사용되지 않는다면, 인상된 가격이 특수관계자 간의 가격 비교 방법으로 사용되지 않는다면 동가격이 종종 가격, 이 가격을 이 방법 내지 상방법으로 평가하는 때의 과세가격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있느냐 하는 얘기죠. 이 방법, 이 방법. 자, 그러면 검토 의견을 보겠습니다. 미래 가격과 이 시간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동종 동질물품이나 유사물품을 평가하는 개념 기본은 거의 같은 시기죠. 시기가 같아야 되죠. 이게 1년 차이가 나고 2년 차이가 나게 되면 물가도 차이가 나고 생산 원가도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거래 여러 가지 방법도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검토 의견을 보겠습니다. 수입 물품의 과세 가격이 관세법 30조 제1방법의 규정에 따라 결정될 수 없는 경우 과세 가격은 동일한 수입국에서 수출을 위하여 판매되고 관세법 31조, 이거는 동종 동질 물품, 32조 유사물품의 규정에 따라서 평가 대상 상품과 요겁니다. 요거 제일 중요한 게 동시 또는 거의 동시에 수출되는 동종 동질 또는 유사물품의 거래 가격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동거래 가격은 실제 지급금액에 관세법 제30조 제1항 각호의 금액을 가산 조정하여 과세가격으로 인정된 사실이 있는, 여기 이것도 봐요. 동시 또는 거의 동시고 과거에 인정된 사실이 있는 가격입니다. 인정된 사실. 이게 요거 요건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미래의 가격은 어떻습니까? 일단은 좀 여기 해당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과세 가격을 결정하고자 하는 당해 물품의 생산국에서 생산된 것으로서 당해 물품의 선적일에 선적되거나 당해 물품의 선적일 전후하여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시장 조건이나 상간행에 변동이 없는 기간 중에 선적되어 우리나라에 수입된 것일 것입니다. 그 다음에 거래 단계, 거래수량, 운송거리, 운송 형태 등이 당해 물품과 동일하여야 하며 양자 간의 차이가 있는 때에는 그 차이를 조정한 가격이어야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따라서 가격 인상이 통상적인 상관액에 따른 정상적 가격 협상에 의해서 결정된 것으로서 거래가격과 비교하여 거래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시장 조건이나 상관액의 변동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면 동거래가격이 관세법 제31조, 32조, 31조는 다시 한번 동종 동질 물품, 32조는 유사물품이죠. 이걸 적용하기 위해서 6년도 이전의 수입가격을 대체가격으로 사용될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왜냐면 뭐 이거 보셨겠지만은 이게 지금 과거의 가격과 미래의 가격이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인상이 됐다. 그러면 과거 거를 미래의 가격으로 추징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거 인정을 받더라도 동시에 또는 거의 동시에가 이란 요건이 안 맞고, 그 다음에 미래의 가격이 되면 또 미래의 가격은 또 과거의 가격과 이걸 가지고 동종동질 물품으로서 할 수가 없는 것은 이미 이 시간적인 스테이지 단계를 넘어섰다, 이렇게 보게 되는 것 때문이죠. 그래서 미래 인상된 가격을 가지고 어떤 비교 가격으로 사용할 수는 없다. 이런 것이 이제 이 사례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특수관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하나 조금 더 하겠습니다. 거래 가격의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 국내 동일 물품이나 유사 물품이 수입된 것을 알고 있는 경우에 과세가격. 이 수입된 것을 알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거래 가격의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 다음 과세가격 결정 순위에 의하여 과세가격을 결정하는 방법을 모색해야 될 텐데, 수입자가 동일 물품이나 유사 물품의 거래 가격을 제시할 수는 없지만 국내에 동일 물품, 유사 물품이 수입된 것을 알고 있는 경우 이거 세관에다가 물어봐서 세관의 자료를 이용하여, 중요한 것은 세관의 자료를 이용하여 과세가격을 결정할 수 있느냐 하는 얘기죠. 이건 모르죠, 아직 우리가. 보겠습니다. 동일 물품이나 즉 동종 동질 물품이나 유사 물품의 거래 가격을 기초로 과세 가격을 결정할 때 반드시 수입자가 그러한 물품의 거래 가격을 제시해야 적용이 가는 것은 아닙니다. 수입자가 가지고 있지 않은 정보를 세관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세관은 자료가 없지만 수입자가 가지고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수입자가 자료 제시를 하지 못하는 경우 세관이 그러한 자료를 가지고 있고 그 가격의 적용에 관하여 수입자가 그 내용을 밝힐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면, 즉 당사자의 상업비밀이 노출되지 않는다면 세관의 자료를 기초로 과세가격 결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관에서 이 검색해보면 나오겠죠. 따라서 수입자가 자료를 제시하지 못할 경우라도 어떤 정보를 알고 있으면 그 정보를 세관에 제시함으로써 수입 사실을 제시할 수가 있죠. 그러면 세관에서 이 검색을 해보면, 예, 이게 뭐, 검색을 해보면은 세관에서 자료를 갖다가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수입자는 자료를 찾는데 상당히 그 제한적인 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세관의 자료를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